어, 그, 뭐, 계속 나가서 문제풀이를 해보면, 어, 저, 그, 제가 당시 군생활이 기억이 많이 나서 그러는데, 얘기를 좀 해보면, 일단 여러분들 저도 그랬고, 저도 그랬고, 저도 그랬고, 저도, 그리고 이건 마찬가지고, 저도 그랬고, 일단 미군 부대를 가면은, 어, 무슨 생각이 가장 드냐면, 사람이라면 이게, 이게 되게 어떤 그런 게 뭐냐면, 제가 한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뭔가를, 미군 부대를 가면은 뭔가를, 이건 누구나 다 드는 생각, 저도 그랬고, 뭔가를 가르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르치고 싶다. 한국 문화를. 이 생각을 많이 저도 했었던 것 같아요. 저도 했어요. 가르치고 싶다, 한국 문화를. 왜냐면 그 미군 애들이 왜 그러냐면 어, 너네가 생각하는 것만큼 못 살지는 않다. 여러분들 그때가 이십 년 전이었는데 이게 왜 이러냐면 그 미군 애들은 그 캠프 밖을 잘 안 나와요. 밖을 잘 안 나와요. 그 놀러를 휴가 뭐 주말에 주말에 군대 뭐 주말에 쉬잖아요. 주말에 있는데 쉬는데 애들이 어디를 놀러 가냐면 더 규모가 큰 캠프로 놀러 가요. 더 규모가 큰 캠프. 뭐 그러면 수영장도 있고 뭐 심지어 골프장도 있고 뭐 레저 시설도 있고 뭐 맛있는 미국 음식도 있고 뭐 어쨌든 뭐 그렇다고요. 뭐 근처에 뭐 놀 데도 있고 뭐 뭐 어쨌든 뭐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 이상으로 뭐 미군 미군들이 한국을 다운타운에 놀러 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는 사실 이런 경우는 좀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한국에 오래 살았거나 아니면 어쨌건 어쨌건 잘 안 나와요. 자, 미 캠프밖에 잘 안 나와서 저는 한국이 미국을 모르는 것만큼 미국도 한국을 잘 모르는구나 그 생각을 일단 많이 들어서 아, 한국 문물을 가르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 많이 많이 일단 많이 들어요. 왜냐면 너무 모르니까. 어, 뭐 한국에 와 있는데 한국 문물에 대해서 너무 모르고 놀러 가도 뭐 더 큰 캠프, 큰 캠프 놀러 가고 뭐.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참 얘들 강남 데리고 오면은 참 깜짝 놀랐을 텐데 그 생각을 많이 했었고, 근데 제가 뭐 저라고 뭐 당시 강남에서 뭐 강남에 어디가 뭐 그렇게 놀 게 있고 그런 건지 제가 어린 어렸을 때니까 그때가 이십 대 초반이니까 강남에 온다고 해도 뭐 거기에 뭐 번화가 있고 뭐 높은 건물 있고 뭐 시설은 좋지만 거기에 과연 노- 뭐 레저가나 놀 게 뭐가 있을까? 사실 저도 모- 몰랐던 거기 살았지만 거기 살았지만 거기 당신은 거기 살았지만 내- 여기에 과연 놀 게 무엇이 있는가 그걸 몰랐던 시절이기도 했다고요. 거기서 놀 게 뭐가 있는가, 뭐 여기 건물은 높고 뭐 시설은 좋고 뭐 이것저것 되게 뭐 좋지만 뭐 좋은 것도 뭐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고 어린 나이에 뭐 뭘 소개시켜줘야 되는지 모르겠고, 그래서 그냥 저는 당시 그때도 꿈먹은 벙어리처럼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 아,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것들은 생각했던 것들은 무슨 생각이냐면 아, 이런 한국 컨텐츠면 미국에 통할 텐데 그 생각도 많이 했어요. 통할 텐데 그 생각도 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미국 컨텐츠도 한국 오면 좋을 텐데 그 생각도 많이 했고, 왜냐면 그때는 다시 사실 사실 미국 무대니까 콘텐츠에 관한 생각을 많이 할 수 있었던 거기도 했는데, 가르치고 싶다, 친해지고 싶다. 근데 가르치고 싶다, 친해지고 싶다, 뭐 그런 생각이 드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아, 어쩔 수 없지만 제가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글쎄 뭐라 그래야 될까. 제가 뭐 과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뭐, 뭐, 뭐 이런 뭐 별의별 문화도 다 있을 거예요. 뭐 정문화를 가르쳐주고 싶다, 뭐 그럴 수 있, 가르쳐주고 싶다, 뭐 가르쳐주고 싶은 거 많을 수 있는데 일단 문화가 너무 달라서 영어로 말할 자신이 없고 말할 자신이 없고 이게 첫 번째고, 어, 미국 문화 자체가 군부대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 아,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 뭐라 참 편하기 힘든데 어, 굉장히 뭐 생각나는 대로 말하면 굉장히 좀 사무적이라고 해야 되나? 사무적이라기보다도 굉장히 어, 어제는 제가 생각했을 때 뭐냐면 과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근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친해진다는 개념이 과연 있는가? 친해진다는 개념, 그런 문화 자체가 제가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미국의 문화 자체가 친해진다는 개념이 있는 것인가? 친해진다는 굉장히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그 이유는 뭐냐? 왜, 왜 친해진다는 개념이 없냐?
그럼 걔들은 놀 때 뭐 하고 노냐? 그럼 친해진다는 개념이 없으면 걔들은 놀 때 뭐 하고 노냐? 놀 때 뭐 하고 노냐면 제가 사실 뭐 미국인들과 놀아본 적은 없죠. 놀아본 적은 없는데 미국인들은 뭐 하고 노냐? 뭐 하고 노냐면 뭐 글쎄 모르겠어요. 뭐 하고 노는지. 글쎄 뭐 미국인들은 뭐 하고 놀까? 그냥 미국인들은 과연 뭐 하고 놀까? 뭐 모르겠어요. 미국인도 놀긴 놀겠죠. 미국인도 놀긴 놀겠는데 뭐 하고 놀까? 이건 솔직히 지금 지금 저도 모르겠어요. 미국인들은 뭐 하고 놀까? 지금도 저는 모르 지금도 모르겠어요. 지금 이건 뭐 친해진다는 개념이 근데 당시 뭐 군대 얘기도 했고 군, 부대 얘기도 했고 이런 개념 자체가 별로 없었어요. 친해진다는 개념이 굉장히 사무적이고 냉랭하고 업무만 하고 그냥 일로서 만나고 일로서 헤어지고 일로서 만나고 일로서 헤어지고 일로서 만나고 일로서 헤어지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업무 잘하는 사람들을 잘하는 사람들을 굉장히 높게 평가해요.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그런 게 있, 있었던 것 같아요. 평가하는. 다 일만 하는 거예요. 다 일만 하고 뭐 집에서 방에서 음악 듣고 쉬고 뭐, 뭐 티비 보면서 쉬고 뭐, 뭐 어제는 좀 약간 거기 참 느낌 자체가 굉장히 다 뭐 게임하고 뭐 하고 뭐 뭐, 뭐 하는 건가 뭐 그건 뭐 모르겠다고요. 친해지면 무슨 의미인가. 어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좀 거기는 친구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득이 되는 경우만 좀 약간 어울리는 약간 그런 문화도 있고 뭐, 음, 뭐 아니 그렇다고요. 뭐 여러분들 그런 느낌이 약간 대학교 같기도 대학교 같기도 한 게 뭐 약간 뭐 이- 어제는 그렇잖아요. 좀 굉장히 좀 냉랭하고 업무 사무적이고 뭐 그런 느낌이 있어요, 여러분들. 참 어젠 친해진다는 느낌. 미국인들은 뭐하고 놀까? 미국인들은 뭐하고 놀까? 전 근데 그건 사실 지금도 모르겠으니까 제가 모르겠어요. 미국인들은 뭐하고 놀까 모르겠어요. 저 솔직히. 미국인들은 뭐하고 놀까? 뭐 언젠가 알 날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미국인들은 뭐하고 놀까 모르겠어요. 저도. 근데 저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모르겠어요. 미국인들은 뭐하고 놀까 모르겠어요. 지금 봅시다. Multitech Office Equipment Supplies. Supply니까 supply라는 거 뭐 뭐 공급한다는 뜻도 있지만 판다는 뜻도 있겠죠. Multitech Office Equipment, invoice 이런 거면 청구서, date, September 이런 거 이런 폼을 저는 그 너무 미국에서 뭐냐면 이런 포, 폼 있죠. 폼 이런 폼 서류들 있죠. 이런 서류들 만드는 거 했었어요. 저도 만드는 거 해가지고 뭐 이런 어제는 뭐 한번 봅시다. 계속 보면 루즈벨트 로드 시카고 뭐 어떻게 어떻게 뭐 프로젝터 connecting cable 뭐 이백오십 불이고 뭐 이런 거 있고 프로젝터 스크린 warranty. 아, 참 오늘 같은 날 공부 날씨도 좋고 공부하기도 싫은데 아, 뭐하고 놀까? 뭐하고 놀까? 모르겠어요. 굉장히 약간 거기는 참 외로 외로운 곳이다. 그런 생각이 참 지금 와서는 많이 하는데 외로운 곳이다. 어쨌건 외로운 곳이다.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이런 외로움을 견디지 못하면 약간 좀, 좀 외로운 곳이고 외로움을 견딜 줄 모르는 사람들을 약간 loser라고 생각하는 그런 문화도 있었던 것 같아요. Loser. 외로움을 못 견딘다. 그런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봅시다. Delivery methods and estimated date of arrival standard September twenty-seventh. Please ensure in payment within thirty days of date on this invoice. 삼십, 삼십 일 내에 지불을 해달라.
Additional charge will be is agreed in a terms and condition. 뭐 term이나 컨디션에 따라서 뭐 날씨가 좋으니까 이게 눈에 안 들어오네요, 진짜. 날씨가 좋으니까 글자가 눈에 안 들어오네요, 진짜. If you have any question about charge problem with payment, contact payment. 음, 저도 만약에 미국 생활을 한다면 업무 그리고 제가 느꼈던 건 노는 문화가 노는 제가 한때 그들의 노는 문화에 예, 솔직히 적응하기 힘든 것도 있어요. 힘든 면도 많다. 뭐, 그, 뭐, 주말 되잖아요. 주말 되면 노래를 막 진짜 시끄럽게 틀어놔요. 노래 진짜 시끄럽게 틀어놓고, 틀어놓고, 뭐 맥주 갖다 놓고, 뭐, 방에서 술 마시고, 막, 뭐 이런저런 얘기하고, 뭐, 그러고 노 그들의 노는 문화에 적응하기 힘든 면이 있다. 그들의 노는 문화. 미국인들은 뭐하고 놀까? 이런 거를 보면서 참 정서가 안 맞는다 그러죠. 정서 안 맞는다. 노는 정서가 안 맞는다. 이게 진짜 커요, 여러분들. 그 노는 정서가 안 맞는다. 그 생각을 많이 했어요. 뭐 그래서 그 미국에 가면 다 한인타운 많잖아요. 한인타운 많은데 이게 가장 큰 게 뭐냐면 그들의 노는 문화에 적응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여러분들. 이게 그들의 노는 문화에 저도 가- 만약에 업무만 하면 잘할 자신 있는데 사람이 쉬어야 되고 놀아야 되잖아요. 사람이 쉬어야 되고 놀아야 되는데 그들의 노는 문화에 적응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들 노는 문화에 그러니까 제가 이거는 참 그들을 업무 문화까지는 제가 적응을 하겠는데 그들의 노는 문화에 적응하기가 못할 것 같다. 야, 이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해요. 노는 문화가 굉장히 달라요. 여러분들 진짜 노는 문화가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어떤 노는 문화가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업무 그래서 그래서 친해진다. 친해진다라는 게 이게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 미국인들과 친해진다는 건 정말 쉽지 않은 거예요. 그게 마찬가지로 미국, 미국인이 한국인과 친해지는 건 쉽지가 않고 노는 문화가 달라요. 그래서 참 여러분들 제가 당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참 그래서 뭐 카투사들이라고 한들 뭐 영어를 정말 잘하는 사람이라고 한들 카투사들하고 놀지 미군들하고 안 논다고요. 안 놀고 뭐 미군은 뭐 지는 지들끼리 알아서 놀고 뭐 참 노는 문화가 너무 달라서 참 적응, 서로 서로 적응하기 힘들고 참 미국인들도 그 한국에 와서 고생하는구나. 어, 이거 뭐 사실 뭐 다른 어떤 나라를 가도 마찬가지죠. 다른 어떤 나라 뭐 뭐 어디 뭐 유럽을 가든 뭐 동남아시아를 가든 뭐 중국을 가든 뭐 남미를 가든 아프리카를 가든 노는 문화는 다 다르잖아요. 노는 문화, 뭐 업무 문화는 사실 다 비슷비슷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그때 잘못한 게 뭐냐면 영어를 친목을 위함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업무를 위함이라고 생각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업무를 위함. 영어로 친해진다는 그런 거는 좀 아닌 게 뭐냐면 영어가 전 세계 공통어라는 그런 뜻은 영어로 업무가 다 가능하다. 영어로 업무가 가능하다는 뜻이 영어로 친목이 가능하다는 뜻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영어로 영어가 전 세계 공통어라는 뜻은 영어가 업무가 유럽이든 뭐 동남아시아든 뭐 중국이든 뭐 어디 가든 뭐 남미는 영어가 영어로 업무가 가능한 뜻이 영어로 친목이 가능하다는 뜻은 아니에요. 이건 친목이라는 건 뭐 인도를 가든 뭐 어디를 가든 영어로 업무는 다 할 수 있지만 영어로 노는 문화는 다 달라요. 그래서 뭐 백인들은 백인들끼리 놀고 흑인들은 흑인들끼리 놀고 뭐 라틴은 라틴끼리 놀고 유럽 사람은 유럽 사람끼리 놀고 뭐 한국인은 한국인하고 놀고 뭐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 미국 본토인들의 노는 문화가 굉장히 적응하기 힘든 게 있어요. 친해지는 게 있는 건지 그것도 잘 모르겠고 노는 정서 잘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뭐 사람이 일만 할 수는 없잖아요. 사람이 쉬어야 되잖아요. 뭐 오늘 같은 날 참 책도 눈에 안 들어오면 뭐 그렇긴 한데 좀 약간 이런 거 이런 거 근데 여러분들 제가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한국 같은 경우는 친목이 굉장히 중요한 면이 많잖아요. 예, 여러분들 한국에서는 친목 굉장히 중요하죠. 중요한데 미국에서는 업무가 굉장히 중요해요. 업무. 업무를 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런 거를 봤을 때 업무를 빨리 빨리빨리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좀 외로운 곳이에요. 외로운 곳. 외로운 곳. 미국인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거기는 굉장히 외로운 곳이고 외로운 참 사람이 가장 힘든 게 뭐예요? 가장 힘든 게 사람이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외로움 아니에요. 외로움. 사람이 가장 힘든 견디기 힘든 게 외로움 아니에요. 예, 뭐, 뭐 어떤 것도 그렇고 뭐 사람이 굉장히 가장 힘든 게 뭐예요, 여러분들? 저는 가장 힘든 것 중 하나가 외로움이라고 생각하고 외로움을 잘 견디는 사람은 미국에 가도 성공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여러분들 친목 좋아하는 사람들은 미국에서 좀 아니 좀 아닌 경우가 많아요. 외로움을 잘 견디지 못하면 뭐 만약에 뭐 어디를 간다고 해도 뭐, 뭐 하겠어요, 여러분들. 방에 와서 할 게 없는 거예요. 할 게, 할 게 없고. 참, 어제는 좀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런 거 있으면 이런 거 작성하는 거예요. 이런 거 하나하나 다. 그 미국 문제 가면 어떠냐면 여기 폼이 있어요. 뭐 이런 폼도 다 있어요. 이런 다 적혀 있어요. 파이프 이런 폼이 있고 인보이스 다 적혀 있고 데이트 그러면 September ten 이거 적고 company name 하면 이거 적고 address 하면 적고 이런 양식이 다 있어요. 양식이 있으면 여기 이거 이런 거 다 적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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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적고 적고 이거 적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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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뭐 이런 것까지 다 적혀 있어요. 적혀 있으면 이것도 적고 그래서 뭐 이런 거 뭐 이런 이런 싸라싸라 뭐 그런 것들 다 적고 뭐 다 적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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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뭐 그렇게 해가지고 뭐 스텝 서전한테 갖다 주는 거예요. 뭐 스텝 서전한테 갖다 주면 그래 잘했다. 아휴, 참 그때는 뭐 지금 와서 생각하면 재밌었지만 참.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카투사 생활을 잘했나 스스로 평가한다면, 여러분들 뭐 피티 떨어지고 그런 거는 뭐 둘째고, 정말 미군 부대 가서 뭐 오피스 생활이나 소대 생활을 잘했나라고 하는 건 이런 업무를 잘하고, 일단 업무를 잘하는 게 중요하고, 뭐가 됐건 보직이 보직이 됐건 어떤 보직이건 어떤 어떤 업무를 잘하는 게 중요하고, 미국 군대 미군들의 친목을 도울 수 있으면 참 뭐 미국인의 노는 것들을 한국은 뭐 이렇게 논다 뭐 그러면 이런 거 가르쳐주고 뭐 그럴 수 있겠지만 모르겠어요. 저도. 당연히 여러분들 미국 미국 그 여러분들이 뭐 미군들이 한국인을 무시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의외로 굉장히 궁금해해요. 의외로 굉장히 궁금해하는 궁금해한다. 한국에 대해서 의외로 한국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는데 이거를 너무 지구 반대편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국 이게 뭔 뭐 여러분 단어가 막힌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이게 한국 문화를 설명을 할 영어 단어가 그렇게 별로 없어요, 여러분들. 예. 단어 자체가 없어요. 단어 자체가. 영어 단어 자체가 별로 없어요. 그만큼 미국과 한국은 교류가 별로 없는, 없어, 없는 곳인 게 무슨 뜻이냐면 이 단어 자체가 없어요. 노는 뭐 어떤 거든, 뭐 어떤 거든, 어떤 거든, 어떻게 이렇게 논다, 이렇게 논다, 이렇게 논다. 근데 그런 단어 자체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뭐 미국 생활을 꿈꾼다 그런 사람들이 추천, 추천해 준다면 일단 업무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할 것. 업무, 업무. 근데 참 업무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고, 근데 저, 근데 참 사실 그런 느낌도 였어요. 참 너 생긴 것도 만만하게 생겼고 뭐, 어, 뭐 좀 잘나게 생겼고 어떻게 하는데 뭐, 뭐 여자 좀 소개시켜주고 뭐 어쨌고 뭐 그런 건 아닐까 혹시. 그렇지만 저는 당시 여자와 그렇게 아는 여자가 있는 사- 뭐 그렇게 그들이 원하는 그런 그 뭐라 그래야 될까, 근데 제 저를 봤을 때 사람들이 저가 잘생겼으니까 잘 놀 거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었는데, 잘 놀 거다. 뭐 이쁜 여자 많이 할 것 같다. 근데 제가 그러지 않았다고요, 당신은. 그러지 않아서 뭐, 참 얘네 뭐 제가 무슨 생각했냐면 얘네 참 과연 한국 맛집에 들어가면 될까? 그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얘네 한국 맛집에 들어갈까? 저는 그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한국 맛집에 들어갈까? 너무 어쨌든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시절이었던 것 같은데. 어... 맛집에 맛집에 일단은 들어간다고 쳐고요. 들어간다고 치면 또 굉장히 그곳은 참 제가 생각했을 때 미국인이 한국에 온다면 가장 먼저 생각하는 거는 아마 푸드 비즈니스일 거예요. 일단 한국에 와서 가장 먼저 생각할 건 푸드 비즈니스. 이거는 확실해요. 푸드 비즈니스. 미국인이 한국에 온다면 가장 먼저 생각할 건 푸드 비즈니스예요. 푸드 비즈니스. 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잘할 수 있는 인재가 업무. 완전 그렇다고 생각해. 이런 거 다 적는 거야. quantity 일이면 이거 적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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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고. 이런 양식들을 실제로 써요. 서플라이 가면. 여기까지 할게요.